어, 그래, 그래.
왔던 얘기 아까 보고 있더라고.
어?
아니야, 건강해?
응.
아이고,
저기. 아이고야, 좋았어.
이가 참 오래간만.
이야, 오랜만이다.
야, 너 오랜만이다.
응.
아, 오랜만이야. 응?
악수를 한번 해야지, 왼손으로. 아주 열심히 했어. 그래서 거의 그래서 걸어치기 형태가
오랜만이네.
응.
어유, 순신 씨 오래간만이야.
응.
오랜만이다.
응.
열심히다.
응. 어휴. 아.
고마워.
이름을 보니까 알겠어. 이름을 보니까 박용선. 어? 아.
반가워.
어.
네, 항상
안녕하세요.
너 오랜만이다.
관리를 어떻게 했느냐?
어.
보름밖에 안 되는데 아래를 이렇게 만들어놔.
야, 악수 한번 해야지. 그래도. 아유.
반가워.
어.
어?
어유.
아이고. 우리 어머니네.
아유. 이윤수.
어려운 길 했어, 너.
야, 그 어유.
그래서 세월이 그렇게 사람을 만든단다.
누구야 이거? <laughs> 어.
문순신이네.
아이고.
나 찍는 거야?
<laughs>
조상거지?
안녕하세요.
약 주려고 내가.
10.
아이고,
오랜만이네.
웬일로 동희 씨랑 같이 만나?
니 댁이 하도 나오라 그래갖고 내가. Good to see you again. 내 터줏대감을 아직도 못 찾아가서 미안하네.
글쎄, <laughs> 우리 비슷한 동네인데.
만날
안녕하세요. 어휴. 반가워. 응, 그래. 응. 어이구. 몇 년 만이죠?
어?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
써.
진짜 오랜만이야.
그래. 응.
잘 지내지?
아유, 요새 뭐 아주 그 뭐야 역사 그거.
아, 역사는 무슨 뭐 내가 힘 있어 역사에.
아유, 아주. 아유, <laughs> 뭐.
아, 순신이 오랜만이다. 어?
오랜만이야. <laughs> 어이, 하나 찍어봐. <laughs> 예. 그래. 오랜만이야. <laughs> 뭐 이렇게 멋있게 또 찍어?
아니, 저쪽에 앉아도 돼. 여기 자리 없으면. 야, 병배, 저쪽에 앉아도 돼. 6번. 아, 관계없어. 아무데나 앉으래. 이쪽에 앉아, 이쪽에. 이쪽에 앉아.
만들어도 괜찮아.
아, 만들면 돼.
잘 썼어?
어.
엇갈리는 거지 뭐.
어휴, <laughs> 간만이야. 아니.
야, 진짜 오랜만이야.
야, 야, 야.
그래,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야.
아, 그래.
잘 지내?
응.
진짜 오랜만이야. 여기도 빈자리 없어? 아, 여기 아직 비어 있어. 앉아.
아이고. 순신이 오랜만이다.
이영호 저기 있잖아요, 저쪽에. 이영호.
드론으로 찍어, 드론. 야, 순신아, 너 왜 대답도 안 하냐? 내가 요새 영화 나가지고 바빠.
제가 있겠습니다. 일동 기립 국기를 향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만 부르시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순국선열 및 우리 고인이 되신 동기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마이크.
아, 뭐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께서 올 한 해를 어떻게 우리 전부 같이 함께 보냈는지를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구절절하게 여기서 뭐 말씀드린다는 거가 좀 분위기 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뭐 드릴 말씀은 딱 하나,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아주 정말 뜻깊은 올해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그 도움을 받았습니다. 잠깐 우리 부회장님들 좀 나와주시죠. 회장 인사라고 해서 뭐 별도로 드릴 게 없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으로서 여러분들한테 회장의 인사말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저희를 위해서 헌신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이규성 시인님의 헌신낭독이 있겠습니다. 잠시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재주가 없지만 한번 써봤습니다. 너무 좋은 하루를 맞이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모이기가 힘든데, 제가 경동고 24에 거기다가 올려놨는데 보시고 부인들께서는 못 보실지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시고 하여튼 들어오시면 되니까요. 네, KD24 송년회 부처 이규성. 우리 오래 산 거요? 그럴 거요. 흰 눈이 나뭇가지에 쌓여 가지가 부러짐도 보았고, 높은 산에 올라 세상을 내려다보기도 하고, 넓은 바다를 보며 호연지기를 길렀어. 정다은이와 속삭이며 버드나무 춤추고 강물 일렁이는 강변을 걷기도 했지요. 다 아름다운 추억이라오. 할아버지 집 찾아오는 손주들이 이리도 귀여울 줄이야. 나이가 들기 전엔 정말로 몰랐어. 나이 70 중반 되니 생명에 대한 경이감이 더욱 늘어가. 곽종수 회장께 감사를 표하니 지그시 웃으며 술 익는 마을이라고 저 멀리 손가락으로 왕십리 역사를 가리킵니다. 디노체 컨벤션 어려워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커다란 행사에 특별히 지원을 해주신 분들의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봄 행사에서는 이문호, 곽종수 두 동기님이 각 1천만 원씩, 그리고 주승일 동기님이 500만 원, 우태영 동기 308만 원, 그리고 김문겸, 박찬호 동기께서 200만 원을 지원해 주셨고, 강희병, 김남진 님 등 100만 원 특별히 지원해 주신 바 있습니다. 이렇듯 많은 분이 협찬해 주신 데 대해 모든 분께 이 자리를 빌어 재삼 감사드리고, 또한 프로그램에 적극 참여해 주신 동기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재정보고를 김종립 부회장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대단히 반갑고 고맙습니다. 금년도 2024년도 재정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금년도 11월 30일 현재 재산 총액은 6페이지에 나와 있듯이 신길동 오피스텔 포함 3억
추천을 지금부터 그럼 받겠습니다.
오랜만이다, 진짜. <laughs> 역시 잘 하고 계시구만.
인가요? 예. 오시정 회장님은 법학을 전공하시고 동호회 중에서도 특히 트레킹 클럽을 6년째 잘 이끌어 오신 아주 리더십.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정기총회에서 저를 35대 우리 24기 회장으로 추대해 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인사에 앞서서 우리 동기회가 여러 동기들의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수고와 지원으로 동기회 활성화를 이끌어주신 역대 회장단, 또 각 반 반장, 그리고 여러 한번 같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분 나오시죠? 자, 여기서 그러면은 앞으로 열심히 일하겠다는 각오를 다지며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인사.
그래서 거기까지는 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 동기들에게 이 정도 봉사면 충분하다 했는데 3년 전에 제가 전리
예산안은 유익부를 일단 보시고요. 딱 보면 한 번에 아실 만한 내용입니다. 일단 먼저 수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익 부분은
깜빡이고 빼놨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올 한 해에 이런 큰 행사를 세 번 정말 참 앞으로 남을 기록에 남을 행사를 했는데, 여기에 도움을 주신 분들, 물심양면으로 특히 심정적으로 도움 준 분들을 호명해서 그분들한테 여러분들 감사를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야 돼.
반장과 각반 반장과 동호회 회장님이십니다. 일반 호명하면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1반 송학범 반장님.
이야, 문순신 장군. 어?
I was dancing with my darling to the Tennessee Waltz when an old friend I happened to see introduced her to my loved one, and while they were dancing, my friend stole my sweetheart from me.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여러 가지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 분은 저 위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시 태어날 아이들을 위해서 위하여를 하는데 위, 하, 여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전부 다 위하여 할 때, 자, 경동 24회를 위하여! 위! 하! 여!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우리 동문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